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배워볼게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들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말씀 구호 함께 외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자, 그럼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줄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아멘. 저기 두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두 사람 다 엉엉 울고 있네요. 우리 무슨 일인지 함께 보러 가볼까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은 리브가와 야곱이에요. 야곱은 리브가의 아들이었어요.
야곱은 형 에서에게 아주 큰 잘못을 저질러서 지금 형 에서가 야곱을 해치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곱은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제가 형에게 아주 큰 잘못을 저질러서 형이 지금 저를 해치려고 해요. 저 너무 무서워요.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말했어요. 야곱아, 어서 이 땅을 떠나거라. 형의 화가 풀릴 때까지 삼촌 집에서 잠시 숨어 있거라. 야곱은 형을 피해서 아주 먼 길을 떠났어요. 야곱은 삼촌 집을 향해서 달리고 또 달렸어요. 그런데 삼촌 집으로 가는 길은 너무 멀었어요. 어느새 깊은 밤이 찾아왔어요. 야곱은 너무 힘들고 지쳐서 덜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아휴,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길이 먼 거야? 형이 쫓아오진 않겠지? 야곱은 집을 떠나서 혼자가 되어서 무섭고 외로웠어요. 지친 야곱은 길가에 있는 돌멩이 하나를 베고 잠에 들었어요. 야곱은 꿈을 꾸었어요. 꿈에 사다리가 하나 하늘 끝까지 높이 닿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란다. 지금 네가 있는 그 땅을 너와 너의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들은 온 땅에 가득할 것이며 너와 너의 자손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나는 너와 항상 함께할 것이란다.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지켜줄 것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야곱에게 항상 함께 하실 거라고, 또 어디로 가든지 항상 지켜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눈이 번쩍 야곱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야곱은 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셨던 거야. 야곱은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야곱은 자신이 베고 잤던 그 돌멩이를 가져왔어요. 이곳은 하나님과 만난 특별한 곳이야. 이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약속을 꼭 기억해야지. 야곱은 돌을 세워서 그 위에다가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저를 지켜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 믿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야곱에게도 약속하셨어요. 야곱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통해서 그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야곱과 항상 함께 하시고 야곱을 항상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야곱을 통해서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어 가시며 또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기억하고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